어, 축제 목각 인형에 소원을 적어 티르코네일 광장에 모닥불 태우기. 연금술로 세 개 정복. 오케이, 연금술로 세 개 정복. 오케이. 어, 완벽하죠, 여러분들. 일단은 저는 공식 홈페이지를 잘 안 봐가지고 일단 모르겠는데, 잠깐 일단 공호. 아, 그거야? 근데 뭐 그거는 뭐 어차피. 근데 난 가실도 어쨌든 실린더 네 개나 나왔는데 일단 뭐 속성을 제가 봐야 할 것 같아, 그거는. 근데 그렇게 낼 거는 진짜 와, 생각지도 못했는데 나는. 근데 실린더를 왜 두 개 냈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그리고 너클도 왜 두 개 냈는지, 하나만 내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진짜 이상해요, 좀 내는 것들이. 굳이 하나를 더 내. 어, 굳이. 그러니까 하나로 통합하면 될 재능들조차도 이게 두 개씩 내니까 이상해, 이게. 근데 일단은 테트라 실린더 상위 호환이라는 거 무조건 맞네요, 그러면 일단. 일단은 사 대 속성 실린더는 다행히 안 냈는데, 일단 저같이 테트라 쓰시는 분들은 좀 약간 엿된 게, 일단은 에르그 이전을 하면 되거든요, 에르그는. 근데 일단 무기를 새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랑, 근데 어차피 저희 입장에서는 괜찮아요. 테트라보다 상위 호환이 있으니까. 음. 오케이. 근데 세트업이 뭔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그거는 제가 나중 가서 실험을 해드리겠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연금술 관련 실험하는 방송 나밖에 없을 거야, 솔직히. 그, 그 암만 다른 방송들이 연금술 실험을 좀 따라하려 해도 이건 좀 솔직히 맞는 말인데, 이게 뭐 효율까지 뭐 안 보거든요, 효율까지. 그러니까 뭐 몇 초 차이 나고 이런 것까지는 안 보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정확하게 좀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런 것들은. 어, 그래서 이렇게 싸우라고 가고, 어, 뭐 그러시겠다. 진짜 아주 그냥 뭐 쏘지를 못하게. 일단 펫소환이 된다는 건데, 여기는. 일단 펫소환이 되니까 일단은 펫을 쓰겠습니다. 펫을 쓰고, 와, 아픈데? 일단 꽤 아파요. 일단 워터 캐논은 아프거든요, 원래. 피하면 돼요. 아, 아 뭐야, 어, 데미지, 데미지. 미친. 일단 탈렉부터 조져. 이것이 연금대전이요! 이것이 연금대전이요. 이것이 연금대전이다.
피해주고. 브금 보수? 브금 괜찮은데? 쟤 못 쓴다 저것들. 쟤네한테 못 써요. 여기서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될까? 잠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 전에 내가 썼던 거 뭐였냐 이거. 이거랑 이걸 사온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일단 인간이기 때문에 이속이 느려요 저는 참고로. 피하고 저 어떻게 잡을까 생각을 해볼 거예요 지금. 패소환이 되네? 어, 패소환은 되네요 일단. 양심적이네 그래도. 일단은 디바인 잉크는 이번 판은 좀 안 쓸 겁니다. 일단 얘 지금 센 번은 안 돼요 지금 보니까. 센 번은 안 되고. 몇 개? 아 이거 순간이동이구나 얘. 모르겠네요 그건. 이거 그건가? 이거 마지막에 주는 거 아니냐 이거 미니어처 저거? 신규로? 아닌가? 뭐 아님 말고. 맞으면서 방어벽 돼요 이거. 참고로 방어벽 됩니다. 방어벽 되는데 일단은 근데 얘가 순간이동을 해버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순간이동하거든요 얘가. 어허 어허. 아 사라진다고요? 아 얘네 뭐야 이거? 이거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저거? 뭐야 특성 쿨타임 하지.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한 방엔 안 죽어 지금.
아니요, 저는 일단 하는 말을 지키기 때문에 이번 판은 연금술로 깨겠습니다. 그냥. 자존심이 있지, 연금술사에. 배수진을 치겠습니다. 그냥. 봐봐, 이렇게 싸우면 돼요. 그냥. 굳이 빠이셀 꺼낼 필요도 없어요, 저거는. 끝이야, 설마 이게? <laughs> 끝이야? 이번 보스 그렇게 센 것도 아닌데요, 이거? 이 정도면 연봉이 차올만 하네요, 이게 확실히. 오케이, 힘의 결속 얻었네요. 야, 모르비스 저러고 죽냐? 바테 맞아, 저거? 양심 있으면 바테를 저렇게 죽이진 않을 텐데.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까지 죽은 이제 바테들 보면 이 헬베티우스랑 레녹스 같은 경우에 이제 서로 내전 벌이다가 죽었죠, 결국에. 그런데 도레는 도레만 남아있잖아. 지금 모르비스는 솔직히 지금 저렇게 죽으면 솔직히 어이가 없는 거야, 저거는. 죽진 않았을 것 같아, 저거. 아니, 그러니까 방금 죽었다 한 건가, 그냥 완전히. 음. 응? 이 목소리는 설마? <gasps> 베인. 일단 베인이랑 모르비스 쟤네는 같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예, 마나는 옷은 또 키트로 풀진 않았지. <laughs> 아, 저 코 하나, 잠깐만요. 저 모르비스가 좀 어이없이 죽긴 했어요, 방금. 어, 근데 지금 브금은 좋았어요, 확실히. 일단. 어, 브금은 확실히 좋았어요. 하얀 깃털. 하얀 깃털. 봅시다.
그러니까 저런 놈이 바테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네요. 어, 뭐야? 얘네 왜 여기 있어? 아니, 아, 얘들 뭐 잊을만 하면 나오네. 정말 쓸모없는 것들 정말. 이거 알터고 나발이고 다 쓰레기야 그냥. 병신들이 이거. 파란 작을 잘라내야지 안 오지 이거. 알터 진짜 오랜만이네 이거. 이제 기사단장이냐 이제. 어, 일단은 좀 별로 안 보고 싶었으니까 어떻게 된 거냐 묻겠습니다. 아니 진짜 좀 약간 너무 섞어놓은 것 같은데 좀 스토리를. 뭐 쓱 까먹네 진짜 스토리를. 쓱 까먹어 자꾸 스토리를. 뭐 트레전터 나왔다가 뭐 좀 별의별 거 다 나옵니다 이거. 아, 아주 그냥 내 반상회 합시다 반상회. 그래서 얘네도 뭐 조사를 하고 있었나봐요. 음, 얘들은 이제 본 발을 빼려나봐요 얘도. 얘 누엘린도 맨날 그 왕성에 붙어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뭐 발을 때려나 봅니다. 아니 퀘스트가 더 남았나? 특성, 챕터. 어, 이거 다 깼네 그러면. 이거 G 이십삼 이번에 끝이네요 그러면. G 이십삼이. 뭐 G 이십삼이 이제 끝인가봐요 이러면. 아마 벨바스트 쪽에 있지 않을까? 잠깐 벨바스트. 아 잠깐 스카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스카부터. 근데 여기 없는 거 보면 아마 벨바스트 쪽에 있을 거예요. 벨바스트. 뭐 여기 없으면 뭐 벨바스트겠지. 뭐 뻔하지. 아 여기 보이죠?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역시 뭐 벨바스트밖에 있을 곳이 없지. 어쨌든 결론은 마나난도 뭐 솔직히 직접 싸우진 않았지만 아까 싸웠긴 싸웠는데 솔직히 까놓고 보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히트버스트 한 삼십 발 쏘면 그냥 뒤질 것 같은데 신도. 뭐 나이프 드레인에 피 깎이는 거 보니까. 아 어쨌든 뭐 이번에 잘 됐네. 아 맞다, 엔피씨 검색 맞다. 아니 뭐 그렇네요. <laughs> 자꾸 까먹어요. <laughs> 이거 또 청년치매죠, 청년치매 이게.
깬 건가? 이제? 아직도 있어? 또 나우 왕성 가라하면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가가지고 진짜 왕이고 뭐고 그냥 암살한다 바로. 아! 아 진짜 이거 진짜 죽이러 가도 됩니까 이거 그냥? 아 나 진짜 이거 좀 제발 그만 불러라 제발. 에레온 진짜 꼴도 보기 싫다 저거. 진짜 암살해도 됩니까 저거 진짜 말 그대로. 하, 진짜냐? 실화냐? 내가 따까리요? 예, 꼼짝 말고 기다려. 내가 칼 들고 간다. 기다려라 씨. 와. 근데 이번 메인이 솔직히 좀 재미는 있었는데 어, 마지막에 이렇게 에레온 얼굴을 보니까 정말로 기분이 이제 저, 음, 엄청나게 다운이 되네요 정말. 와, 이 에레온 진짜 꼴도 보기 싫거든요 저는 얘는. 이 새끼는 혈통빨이야 혈통빨이고. 아, 어쨌든 오늘 뭐, 뭐 다 깼으니까 뭐 걱정해주긴 해주는데, 아 좀 지가 오든가 그러면. <laughs> 지가 오길래, 아 지가 오라며. 와. 스페이스바 연타합시다 그냥. 어허. 필요한가 돼요. 계속. 그러니까 좀 저쪽 문 좀 열어주지. 오케이, 필리아랑 여기 또 데려다 주래. 야씨. 또 데려다 주래. 하여튼 뭐 여러분들 일단 지 이십삼은 뭐 대충 여기까지인 것 같고, 솔직히 뭐 저는 깨면서 뭐 좀 약간 좀 짜증나는 부분도 있었지만 또 마지막에 또 저렇게 또 훈훈하게 또 마무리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에레온이 딱 와가지고 막타를 치죠. 어, 정말 고생했어. 하, 이러고 끝나죠 그냥. 뭐 일단 보상으로 뭐 주는지나, 뭐 주는지나 봅시다. 뭐 보상을 뭐 주는지나. 거기로 가면 또 있다고요? <laughs> 어, 뭐 그래요. 정말 질리지도 않는다 이제. 아, 얘네가 좀 함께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다시 왔는갑다 그러면. 예. 원정대 합류했네 그러면. 이러면 딱 봐도 원정대 딱 합류하게. 어, 쟁쟁아? 어, 왜 누워있니? 뒤질래? 누가 잘해? 죽고 싶냐? 누가 싫래? 꿀 빨고 있네 이거 이 새끼 이거. 꿀 빨고 있는 거 보소. 이제 아주 그냥 뭐 대나 뭐 안방 안방 마냥 그냥 들어 누워 있네요 그냥 이거 주인이 갑자기 부르니까 이거. 두 개의 매드. 공중정원. 오케이. 어, 이 정원을 두 번이나 오다니. 예. 음. 그래 뭐 일단은 뭐 다른 사람들을 지켜야지 그래. 그래 뭐 그거 맞아. 그러니까 쟤들이 뭐 하든지 관심 없고 일단은 좀 백성들이나 챙기세요. 그러니까 왕정 좀 월급 좀 주세요 왕정. 그 왕정 백 명 뽑지 말고 한 오백 명 뽑아. 그리고 뭐야 그게. 예? 어, 왕정 오백 명 뽑으면 솔직히 평생 동안 충성할 자신 있습니다. 예. 아, 왕정 한 오백 명 뽑으시면. 아, 오백 명 아니고 한 그냥 많이 뽑아. 그냥 한 만 명 뽑아 만 명. 어, 메인이 지금 총 몇 시간 됐냐면 아까 전에 제가 방송을 한 삼십 분 일찍 켰거든요. 서버 종료가 되기 전에. 아, 서버 오픈이 되기 전에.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솔직히 좀 빨리 깼으면 세 시간 정도면 깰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제가 좀 늦게 깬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좀 도중에 좀 제가 많이 헤맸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나중에 공략 같은 거 올라와 보시는 분들은 아마 두 시간 내로도 깰 거예요. 저거는. 어, 제가 늦게 깬 거예요. 저거는. 그냥 제가 그냥 늦게 깬 거지. 일단 어쨌든 뭐 제 풀영상은 여러분들 일단 끝나고 나서 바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 트위치 척현 검색하시고 다시 보기 보시고요. 한 몇 시간 뒤에 유튜브에서 그냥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몇 시간 뒤에 다시 보기 그냥 알아서 올라가니까 그 보시면 됩니다. 풀영상 올라갑니다. 그리고 풀영상은 제가 좀 간추려가지고 좀 대충 스토리 같은 걸로 해가지고 뭐 그냥 떡밥 같은 것들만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어, 축제 목각 인형에 소원을 적어 티르코네 광장에 모닥불 태우기.
어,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원을 적어보자. 어, 연금술 상향으로, 어, 연금술사들, 어, 연금술로 세계 정복. 오케이, 연금술로 세계 정복. 오케이. 어, 완벽하죠, 여러분들. 이게 제 소원, 아, 소원은 아닌데 그냥 적은 겁니다. 어, 브금 안 틀리네. 하... 아, 끝났다. 아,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 다들 고생하셨고요. 일단 스토리는 뭐 대충 뭐 일단 대부분 넘기긴 했는데 좀 어느 정도 스포는 안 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일단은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아, 공중정원 정말 보기 싫은 곳이다, 저기. 와. 아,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일단 스킵을 할게요, 이거는. 아, 일단 잠깐만 일러스트 한 번만 더 보자. 뭐 없나, 혹시? 아, 그냥 없구나. 그냥 넘기겠습니다. 폭풍을 딛고선 얻었네요. 어, 뭐야? 야, 무릎이 살아있어. <laughs> 미친. 대사 봐요, 님들. 약반년이네, 이거. 와. 뭐야, 얘 발로르, 아, 발로르. 얘 발로르인 거 바로 알아보네. 죽진 않았네요, 이걸로. 어. 이제 얘가 막 이제 막 심장에다 칼을 내려 꼽는다던가 그러진 않겠지? 그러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어째 얘는 밭에 자격이 없어요, 얘는 그냥. 그냥, 그냥 칼로 그냥 내려 찍어줬으면 좋겠어. 그냥 확인사살 그냥. 차라리. 그냥 활로, 칼로 그냥 칼 뽑아가지고 그냥, 음, 그냥 바로 그냥 찔러 죽였으면 좋겠어요, 이거 그냥 빨리. 이제 이 표정 하면서 갑자기 죽여줘 하면, 죽여줘 하면 존나 웃기겠다. 죽여줘. 어, 뭐야. 사안을 이렇게 보여줘. 뭐야. 이거 타락시켜달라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 사안 보면 타락하고 그런 거 아니야, 설마? 어, 좀 이상하게 흘러가거든요, 지금?
새롭게 궁금한 게 생기지 않아. 어. 야, 우리 스-, 새로운 스킬 알려줘야지, 임마. 야, 야, 연금술 새로 개발해야지. 음. 아유. 그냥 눈 하나 바뀌고 끝이야, 그냥. <laughs> 이거 오늘 썸네일이다. 잠깐만. 아, 썸네일 못 찍었다. 아, 저거 뭐 다시 보기에 찍으면 되겠다, 저거. 미친, 얼굴이 이글이글 타고 있는데, 얼굴이? 음. 뭐, 스토리 잘 나왔네. 일단은 이번에 신규 타이틀 혜택인데, 이게 테오드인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잠깐만요. 이게 지금 테오드인이, 이게 뭐, 채공, 마공, 방보, 방보 이렇게 증가하잖아요? 똑같아. <laughs> 야, 똑같아, 이거. 완전히 그냥 시, 티끌 하나 안 틀리고 똑같아, 이거 지금. 야, 이거 뭐냐, 이거. 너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저거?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메인이 끝났습니다. 어, 또 다들 고생하셨고. 지금 뭐 더 보여드릴 건 없어요, 솔직히. 예.